아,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박찬용입니다. 어, 오늘은 어, 확률과 통계 첫 단원인 경우의 수 파트에 대한 이론 수업을 진행할 거고요. 이제 기존에는 제가 칠판에다가 직접 작성해가지고 이제, 음, 했었는데, 어, 좀 가용성이나 좀 실용성을 따져봤을 때 노트에다가 해도 나쁘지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음, 여러분들과 이렇게 노트를 가지고 어, 얘기를 좀 나눠보면서 이론 수업을 진행하기로, 예, 마음을 먹었습니다. 음, 그래서 이제 경우의 수 파트, 이게 처음 파트라서 이제 너무나 중요한 단원이고, 사실 뭐 이론이 엄청 어렵진 않지만, 이제 문제를 우리가 풀 때 약간 좀 접근성이 떨어질 수가 있는, 예, 그런 부분들도 없지 않아 있어요. 일단 이 파트에서 조언해드리고 싶은 건, 이제 경우의 수면 이제 여러 가지 것들이 있지만, 뭐 일단 순열, 예, 순열도 우리가 이제 다뤄주는 내용이고, 조합이라는 내용도 들어가고, 그다음에 이것들을 이제 응용한, 예, 응용한 것들 문제가 나오는데, 얘네들은 공식이 나오잖아요. 공식. 근데 이제 공식을 꼭 무조건 쓴다, 이제 이런 생각은 사실상 버려주시는 게 좋고, 이제 기존의 모의고사 경향이라든지 학교 시험 문제 어려운 것들, 그리고 학생들이 주로 많이 어려워하는 것들은 공식을 물론 쓰긴 쓰지만 대체적으로 분류, 분류를 통해서 노가다를 떼어야 되는, 네, 노가다를 떼어야 되는 그런 문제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어, 잠시만요. 이거 자동 저장 이거 안 뜨게 못하나? 아니, 뭐 신경 일단 나중에 하겠습니다. 어쨌든 노가다를 하는 거, 이거를 좀 어색해 하시면 안 돼요. 아니, 애초에 우리가 이제 경우의 수라는 거, 경우의 수, 이거 사실 이제 우리가 중이 때부터 배웠던 거지 않습니까? 중이 때부터. 근데 이제 이 경우의 수라는 것의 정의 자체가 세는 거예요. 세는 거. 세는 것. 그러니까 내가 눈으로 보고 혹은 손으로 써서 열심히 열심히 세가지고 문제를 풀어야 하는 내용이기 때문에 이 세는 걸 못하면 이 경우의 수는 못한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공부를 좀 하기 싫어하거나 어려워하는 학생들도 여기는 그냥 단순히 세는 그런 파트이기 때문에 너무 큰 거부감 없이 열심히 좀 하셨으면 좋겠다라는 그냥 개인적인 생각이 듭니다. 지우개 크기를 좀 키워야겠어요. 슉슉. 네. 그러면 이제 이론 수업 한번 같이 진행해 볼 건데요. 일단 경우의 수에서는 합의 법칙이랑 곱의 법칙 이 두 가지가 있는데, 일단 합의 법칙은 말 그대로 이제 더한다는 개념이고, 동시에 일어날 수 없는, 동시에 벌어질 수 없는 두 사건 이상의 경우의 수는 우리가 합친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건 이제 어떤 예를 들 수가 있냐면, 뭐 예를 들어서 음, 예를 들어서, 아, 그렇죠. 뭐, 공? 어, 그래요. 빨, 아니, 공 말고, 어, 뭐가 있을까? 음, 아, 근데 이런 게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집에서요. 집에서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이제 피씨방을 갑니다. 피씨방. 가는데, 이렇게 집에서 피씨방으로 가는 방법이, 어, 기차를 타고 가는 방법이 한 두 가지 있고, 어, 비행기 타고 가는 방법이 뭐 한 가지가 있고, 그 다음에 로켓 타고 가는 방법이 뭐 세 가지 정도 있다고 하죠. 그럼 이제 우리가 집에서 피씨방으로 다이렉트로 갈 때 총 몇 가지 방법이 있느냐? 어? 교통수단을 이용해서 갈 수 있는 방법이 몇 가지가 있니? 라고 이제 물어보면, 이게 기차 타면서 동시에 비행기 못 타죠. 네, 얘네들 중 하나를 골라야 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 기차가 두 가지, 비행기 한 가지, 로켓 세 가지 해가지고 여섯 가지가 된다. 뭐 요렇게 생각을 하는 게 이제 합의 법칙입니다. 그래서 동시에 벌어질 수 없는 그런 일들은 우리가 개수를 센 다음에 음, 더해주겠다. 이제 이런 생각을 하는 게 합의 법칙이에요. 그러면 이제 곱의 법칙은 뭐겠냐는 거죠. 곱의 법칙. 곱의 법칙은 흔히 이제 이거랑 반대로 동시에 일어나는 상황, 이런 것을 우리가 이제 생각을 할 때 곱의 법칙을 적용한다인데, 동시에라는 말도 기억하셔야 되겠지만 우리는 연속적으로 벌어진다는 것도 기억을 해야 돼요. 연속적이다. 연속적으로 벌어지는 거. 그것도 이제 우리가 좀 고려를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뭐 예를 들면 아까 전에 집에서 그냥 피씨방만 갔는데, 예를 들어서 집에서 음, 피씨방에 갔다가 이제 학원에 갈 상황이 만들어질 수 있겠죠. 그죠? 어, 이런 상황이 있는데, 집에서 피씨방 가는 거는 이제 버스 타고 가는 버스 노선이 세 개, 어, 기차 타고 가는 방법이 뭐 두 가지 정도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피씨방에서 학원 갈 때는 비행기 타고 가는 거가 두 개, 어, 뭐 로켓 타고 가는 게 뭐 한 개, 뭐 또 뭐 어떤 거 할까요? 뭐 혁신적인 교통수단 없습니까? 어, 뭐 요 정도 하죠. 그냥. 예, 없어요. 네, 이렇게 했어요. 그러면 일단 이제 집에서 피방 가는 거는 버스 세 개, 기차 두 개니까 이제 요거는 동시에 못 하니까는 둘을 더해가지고 몇 가지입니까? 다섯 가지가 있고요. 그죠? 그 다음에 이제 이어가지고 피씨방에서 학원 가는 거는 비행기 두 개, 로켓 한 개니까 두 개를 더해가지고 세 가지가 되겠죠. 맞습니까? 이제 두 개를 이제 얘가 집 갔다가 피방 갔다가 다시 학원으로 가는 뭐 요런 상황이기 때문에 연속적이죠. 이어서 했죠. 그죠? 연속적으로 이어서 진행을 했기 때문에 이 두 가지를 곱해줘서 몇 가지가 나온다? 열다섯 가지가 나온다. 이런 식으로 이제 답을 구하는 거예요. 자, 요 파트는 좀 무슨 말씀인가 좀 이해가 되셨습니까? 많이 어려운 내용은 아니거든요, 사실. 어, 몇 가지 예를 좀 더 들어볼게요. 어, 합의 법칙에서는 우리 개수를 세긴 세는데 좀 주의해야 될 게 있어요. 자, 어떤 예가 있냐면, 예를 들어서 어, 만약에 주사위를 던진다. 어, 주사위. 자, 주사위를 제가 집어 던졌습니다. 두 개요, 두 개. 주사위를 두 개를 집어 던졌는데 그 나온 눈의 에, 수의 합, 합을 구했어요. 합. 근데 그 합이 음, 뭐 사가 되거나, 합이 사가 되거나 또는 어, 십이 되는 경우의 수를 구해라. 뭐 이런 식으로 물어봤다고 치죠. 우리가 이제 합이라고 하는 게 어제 나중에 확률 쪽에서도 배우시겠지만은 어떤 사건 A와 어떤 사건 B를 이렇게 합쳤다. 합집합 개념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리고 우리가 집합 단원에서 이 합집합이라는 기호가 또는과 이제 일맥상통한다. 그러니까 한글말로 또는이고 또는 아니면 뭐 이거나 뭐뭐 이거나 이제 이런 말들이 이제 합하라는 말로 좀 해석이 되는 부분입니다. 그러면은 주사위 두 개를 던져서 눈의 수의 합이 사가, 사가 되는 경우는 어떤 경우들이 있을까요? 다른 주사위, 기본적으로 다른 주사위일 때. 어, 뭐 예를 들어 이런 게 있겠죠? 뭐 일하고 삼 나오는 거 있을 수 있고요. 이하고 이가 나오는 거, 삼하고 일 나오는 거, 이렇게 이제 세 가지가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합쳐가지고 십 되는 케이스는 사랑 육 나온 거랑 오랑 오가 나온 거, 그 다음에 육이랑 사가 나온 거, 이렇게 또 세 가지가 있죠. 근데 이제 사가, 눈의 수의 합이 사이면서 동시에 십일 수 있습니까? 절대 불가능하죠. 동시에 벌어질 수가 없어요, 이 사건은. 그러니까 여기 써놓은 이 여섯 가지를 그냥 다 합쳐가지고 몇 가지다라고 하면 되는 겁니까? 여섯 가지가 된다. 뭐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면 되겠죠. 맞아요? 자, 또 다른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음, 이번에는 뭐 예를 들어서 내가 숫자 카드가 한 이십 개 있어요. 숫자 카드가 한 이십 개 있다. 예, 일에서 뭐 이십까지 숫자를 적어놓은 카드가 있다는 거죠. 근데 내가 여기에서 한 장을 뽑았어요. 음, 한 장을 뽑았는데 내가 그 한 장이 삼의 배수, 삼의 예, 배수가 나오거나 아니면 오의 배수가, 오의 배수가 나오는 건 모두 몇 가지일까? 라고 이제 생각을 했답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일에서 이십까지 삼의 배수가 뭐가 있어요? 몇 개가 있습니까, 여러분들? 이십을 삼으로 나눠보면은 삼, 육, 십팔이니까 여섯 개. 음, 여섯 개가 있다라는 거 알 수가 있죠. 굳이 써보자면은 삼, 육, 구, 십이, 십오, 뭐 십팔 이렇게 여섯 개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또는 해서 오의 배수라는 것도 생각을 해보면 오의 배수 뭐 있습니까? 오, 십, 십오, 이십 요렇게 이제 네 가지가 있죠. 그래가지고 어 요거 네 개고 위에 거 여섯 가지니까 열 개 아니야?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이거 잘못된 거죠. 왜 그러냐면 지금 이제 여기에도 십오가 이렇게 있고요. 지금 여기에도 십오가 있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중복이 됐단 말이죠. 중복. 그러니까 중복된 걸 또 세면 안 되기 때문에 하나 지워줘야겠죠. 그죠? 그럼 몇 개입니까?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가지죠. 그래서 이 삼의 배수 개수하고 오의 배수 개수 더해준 다음에 두 개의 공배수인 십오의 배수 한 개를 빼줘서 십이 아니라 아홉 개다. 이렇게 이제 우리가 생각을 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무슨 말씀인가 좀 이해가 되셨죠?
네, 이런 것들이 이제 합의 법칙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봤던 게. 그러면은 또 이제 곱의 법칙도 몇 가지 좀 예제, 간단한 것들에 대한 예제를 좀 같이 어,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음, 어떤 게 있을까요? 아, 이런 거 한번 해봅시다. 예를 들어서 옷을 입어요, 옷을. 옷, 옷을 입는데, 어, 상의 셔츠라고 할게요. 어, 셔츠. 셔츠가 한 세 종류 있고요. 바지가 뭐 네 종류 있고, 뭐 신발이, 뭐 신발이 한 뭐 두 종류 있어요. 근데 이제 내가 각 셔츠 하나, 바지 하나, 신발 하나 이렇게 이제 입고서 밖으로 나가야 됩니다. 어, 총 몇 가지의 선택을 할 수 있을까라고 물어봤다고 생각을 해볼게요. 그럼 이거는 사실 보세요. 이게 지금 셔츠하고 바지하고 신발을 이게 동시에 입지 않으면 굉장히 이상한 일이 벌어질 겁니다. 밖에 나갔을 때 이제 변태 취급 당하겠죠. 그죠? 셔츠만 입고 밖에 나갔다. 큰일 나요. 응? 바지만 입고 나가는 게 그나마 양호하네요. <laughs> 제일 심한 게 신발만 신고 나가면 큰일 나죠? 네, 난리 납니다. 쓰레빠 질질 끌고 셔츠 바지 안 입으면 정말 뭐 난리 날 텐데, 어쨌든 이 세 가지는 동시에 입어야 되잖아요. 네, 셔츠 세 개, 세 개 중에 하나 골라주고, 바지도 네 개 중에 하나를 골라주고, 신발도 두 개 중에 하나를 고를 건데, 이건 분명히 동시에 입어야 되기 때문에 얘네 셋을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곱해주면 되겠구나, 이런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 답이 그래서 얼마? 스물네 가지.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죠. 자, 뭔 말인가 좀 이해가 되셨습니까, 여러분들? 괜찮으세요? 네. 뭐 이렇게 이제 같이 간단한 경우의 수에 대한 내용을 봤는데, 일단 이제 다시 한번 복습을 해보면, 뭔가 내가 합해야겠다, 합해야겠다 라고 생각을 하면 동시에 일어나지 않는 건 합치면 돼요. 그리고 또는이라든지 이거나 이런 수식어가 붙어도 아, 더해야겠구나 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 거고요. 곱의 법칙 같은 경우는 동시에 일어나거나 연속적으로 벌어지는 상황에 대해서 각각의 경우의 수들을 이제 곱해준다라는 생각을 하는 거라고 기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어떻게 좀 이해가 잘 되셨습니까, 여러분들? 네. 그래서 이제 그 이 다음 영상에서 이제 순열에 관한 이론을 이제 찍을 거고요. 뭐 여러분들이 이제 경우의 수가 결론적으로는 뭐 세는 건데, 예, 그런 부분 세는 거 너무 짜증내지 마시고, 네, 열심히 공부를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이제 마무리로 예, 구독, 예, 그리고 좋아요, 예, 꼭 좀 부탁드릴게요, 여러분들. 감사해요. 들어가겠습니다.